최영선 민주연구원 부원장과 오늘 하루에 있었던 시시각각 변화된 내용들 그리고 앞으로의 일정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저희 MBC만 봐도 뉴스 특보 뜨고 라디오, TV 할 것 없이 정말 숨가쁘게 달려오고 있거든요.
네.
너무나 많은 일들이 있고 있습니다.
네. 네.
정말.
다이나믹 코리아.
<laughs> 웃을 일이 아닌데 정말 어이없는 웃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어떤 시간대부터 지켜볼까요? 지금?
우선은 이제 제일 중요했던 대목은 아침에 국민의힘 그 최고위원회 회의에서 한동훈 대표의 발언.
네.
이 발언이 굉장한 정도의 파장을 낳았죠. 그러니까 어제까지의 국민의힘의 상황은 대통령과 그 국민의힘의 중진 의원들 이런 분들과 한동훈 대표가 만나서 대충 이제 분위기를 이제 좀 정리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뭐 탄핵은 하지 않고 그리고 뭐 사과하고 뭐 이런 정도로 이제 대충 마무리 지으려고 했는데 한동훈 대표는 그 자리에서도 정말 나를 체포하려고 했냐, 어떤 근거로 나를 체포하려고 했냐라고 따졌다는 거예요.
아.
그 자리에서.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너 포고령 위반해서 <laughs> 그래서 체포하려고 했는데? 라는 식으로 답변을 했다는 거죠.
가볍게 얘기를 했군요.
네. 그러니까 이게 한동훈 대표는 거기서 좀 충격을 받았을 것이고, 그리고 이제 그 당론이라는 이름으로 특검법에 참여하지 않고 반대하는 거로 이제 결론이 났고, 한동훈 대표도 본인도 노력하겠다, 탄핵이 되지 않게끔 노력하겠다라고는 했지만 어제 밤에 한동훈 대표가 충격적인 정보들을 좀 들은 것 같아요.
네.
뭐 지금 거론되는 사람은 국정원 1차장이었던 홍장원 씨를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홍장원 국가안보실 1차장에게 전화를 해서 명단을 쭉 이렇게 하면서 다 체포를 할 수 있게끔 방첩사령부를 지원해라라고 지시를 했다고 하고, 예, 한동훈 대표가 들어 있었고, 실제로 이게 막 그 소문이 아니라 이게 한 80명 정도 되는 사람들을 그 순간에 단계를 나눠서 방첩사령부에서 체포조를 풀어서 체포를 하려고 했다라는 것을 한동훈 대표가 이제 확인을 한 거죠.
예, 그 명단에 한동훈 대표. 저희도 오늘 영상으로 다 봤습니다.
네.
예, 특수 무장한 군인들이 정말 한동훈 대표 그 실에서 다 쏟아져 나오더라고요.
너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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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그게 그 어제 제가 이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707 특임대라는 것은 이제 이 적의 어떤 주요 직위자들의 체포하고 사살하는 참수 부대의 이제 국가급 테러 부대이고 주요 요인을 암살하는 그런 부대인데, 그 부대랑 수방사의 군사경찰단의 특임대가 있어요.
예.
그 특임대랑 체포조들이 이제 같이 들어간 거죠.
예.
그렇게 해서 곳곳을 돌면서 한 80명 정도를 잡으려고 했다고 하는데 그 안에 이제 여당 출신으로는 한동훈 대표만 딱 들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래, 내가 100번 양보해서 야당 대표는 그랬다고 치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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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왜 여당 대표를.
그래서 이게 단순하게 이게 그냥 대통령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국회를 잠깐 내가 좀 겁박 주려고 했다라고 이렇게 한동훈 대표는 느끼지 않은 것 같고, 그리고 정보기관의 관계자가 들려주는 내용이 되게 충격적이었던 것 같아요.
예.
한동훈 대표한테는. 그래서 이 정도의 심리 상태로 대통령이 계속 국정 운영을 하는 것이 이건 안 된다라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오늘 그냥 공개적으로 대통령이 직무를 그대로 유지해서는 안 된다라고 선언을 해버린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아침에 난리가 난 거죠.
예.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예. 한동훈 대표의 그 언급이 있기 전과 후가 너무 변화가 커요.
네. 네. 그렇죠. 12월 7일 날 지금 탄핵 그 소추안을 표결하기로 돼 있는데 어제까지 분위기로는 야, 이거 좀 쉽지 않겠다라는 판단이었는데 오늘 아침에 한동훈 대표의 그 발언 이후로 굉장히 좀 전국이 그 빠른 속도로 지금 더 혼란스러운 상황으로 이제 갔죠.
예. 예. 아마도 대통령도 그렇고 검찰 분위기도 달라진 <laughs> 느낌이 있고.
네. 그렇죠. 이제 검찰도 그래서 특별수사본부를 서울고검장을 본부장으로 한 특별수사본부를 꾸렸고 검사 20명 정도의 수사관 30명 정도 규모로 굉장히 대규모로 꾸린 이제 수사단인데 어쨌든 지금 직권남용은 이제 검찰이 먼저 수사를 할 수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그거를 근거로 해서 내란 문제까지도 타고 들어가겠다라는 게 이제 검찰의 생각이고, 지금 국가수사본부에서도 한 100여 명 규모로 수사단이 꾸려져 있고, 그리고 가장 그 수사를 잘한다고 하는 특수수사과 막 이런 인원들도 지금 대거 들어가서 좀 수사가 진행 중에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오늘 한동훈 대표의 발언 이후로 좀 갑작스럽게 물꼬를 좀 팍 타고 있는 분위기고, 국방부에서도 지금 이 비상계엄에 주도적으로 참여했다라고 보여지는 방첩사령관, 그리고 수방사령관, 특수전사령관 이 세 사람에 대해서 직위를 해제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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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예. 일단 그걸 좀 풀어주시겠습니까?
네, 네,
방첩사령관.
네.
네, 여기는 뭐 하는 곳입니까?
군내 국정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예, 그래서 군내에 뭐 간첩이 들어왔는지, 그리고 군내에 이상 동향이 없는지, 쿠데타 동향이 없는지를 판단하는 곳이 방첩사령부예요.
아,
근데 이 방첩사령부가 지금 쿠데타를 주도한 것처럼 좀 된 거죠.
그렇군요. 그러네요.
예, 예. 그리고 수방사령관은 이제 수도방위사령부는 수도 서울을 지키는, 수도 서울에 대통령이 있고 주요 기관이 있기 때문에 수도 서울을 지키는 부대인데 이 수방사령관은 작전지휘를 대통령실에서 직접 작전지휘를 받아요.
예.
그러니까 이른바 대통령의 친위부대라고 하는 곳이 이 수도방위 사령부예요.
아. 예.
방첩사령부는 대통령께 직보를 하는 또 라인을 갖고 있어요.
예.
국방부 장관을 건너뛰고. 그래서 여기는 대통령의 눈과 귀가 되는 군과 관련된 눈과 귀가 되는 곳을 이 방첩사령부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대통령의 친위 조직 이 두 군데가 사실은 이번 그 비상계엄에 주도적으로 개입을 했고, 특수전 사령부는 이제 이른바 특수작전을 하는 요인암사라고 적게 침투를 해서 작전을 하는 특수작전을 하는 부대인데 이 부대가 같이 참여해서 1공수, 3공수, 9공수 그리고 특전사의 가장 핵심이 되는 부대인 707 특임대 이 부대들이 이번에 비상계엄에 동원된 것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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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이 세 곳이 함께 했다는 것이고 오늘 증언들이 쏟아졌는데 증언을 한 사람들은 지금 누구누구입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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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침에 김병주 의원하고 박선원 의원이 국방위 소속의 국회의원이잖아요.
예, 국방위원이시죠.
국방위원이잖아요. 이 두 분이 항의 방문 격으로 특수전 사령부를 방문하셨고 그 다음에 수도방위 사령부를 방문하셨어요.
예. 예.
항의 목적인데 제 생각으로는 물밑 조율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발언을 하라고 하면 원래는 어제 국방위 전체회의가 있었는데 거기에 참여시키려고 했는데 여당 의원이 지금 국방위 위원장을 하고 있다 보니 이 증인으로 이런 분들을 못 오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예. 아.
근데 이제 어제 계엄사령관과 국방부 차관이 국방위 전체회의에 참여해가지고 막 본인들을 디펜스하는 말들을 막 하셨어요.
예.
근데 그러다 보니 특수전사령관과 수방사령관은 본인들한테 불리한 상황으로 좀 전개되는 발언을 어제 계엄사령관이 했기 때문에 본인들도 좀 발언을 좀 하고 싶어서 아마 김병주 의원이 사성장군 출신이고 육사 선배니까 <clears throat> 거기를 통해서 본인들이 다 이야기하겠다.
예.
양심 선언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아침부터 분주히 이 두 분이 이제 움직이셨는데 너무 충격적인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예. 이때 나온 얘기들이 그랬거든요.
네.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네, 네. 우선은 이제 특수전 사령관한테 도대체 누가 지시를 한 거냐.
예. 예.
<laughs> 진짜 이러고, 예, 너는 언제 알았냐 했더니 본인도 그 자리에 참석했을 전까지는 몰랐다고 계속 얘기를 하셨고, 그리고 그렇게 국회의원을 끌어내리라는 지시를 누가 했느냐.
제일 궁금하죠. 예.
김용현 장관이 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단 있었던 거예요. 국회의원을 체포하고 끌어내려라 이렇게.
네, 네, 네.
그렇게 지시했다라고 증언을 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특수전 사령관이 이제 앞으로 내란 혐의와 군사반란 혐의와 내란 음모 혐의 이런 이제 범죄 행위를 통해서 앞으로 수사의 대상이 될 건데, 사실은 이제 본인들이 그렇게 양심 고백을 하는 것은 지금 이 상황이 다들 대통령도 거짓말했다가 바로 번복하고 지금 그런 상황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되게 혼란스러운 상황인데 본인 스스로가 내가 누구에게 언제 지시를 받았고 어떤 내용을 받았는지를 수사받기 전에 지금 언론에다가 다 지금 예를 들면 공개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본인, 네, 그렇게 본 것 같아요.
왜냐면 침묵하고 있으면 또 내가 다 덤터기 쓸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사실은 수사하기 전에 언론에 뭔가를 이야기한다는 것은 본인이 수사받을 때 본인한테 불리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히 군처럼 굉장히 위계적인 곳에서 이 발언을 한다는 것은 지금 어제까지 상황이 본인들한테 굉장히 지금 불리하게 전개되고 본인들이 다 뒤집어 써야 되고 대통령은 나는 그렇게 끌어낼지 몰랐는데 라고 지금 대통령이 워딩을 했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오늘 그 특수전 사령관의 이야기는 오히려 본인이 실탄도 주지 마라라고 했다고 하고, 그리고 작전하는 과정에서 국민들과 부딪히는 과정에는 국민들에게 피해를 입히지 않게끔 하라고 작전 지휘를 했다라는 거예요.
예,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내용들이 어제는 계엄사령관은 특수전 사령관이 공포탄이나 테이저건을 쏠 수 있게끔 요청을 했는데 본인이 하지 말아야겠다. 어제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오늘 얘기는 아, 나 진짜 이거 억울하다. 특수전 사령관이 자기도 자기 부대원들이 출동을 할 때 너무 혼란스러워하니 이런 곳에 실탄도 주지 말라고 했고, 그래서 지휘관이 그 탄약통을 이제 들고만 있고 실제 부대원들한테는 분출하지 않았다라고 이제 오늘 특전사령관이 얘기했고, 실제로 그 지시는 김용현 국방부 장관이 책임이 질 테니 야 해라고 안 하면 항명죄야라는 식으로 압박을 했다.
네. 예.
이제 이렇게 이제 실토를 한 거죠.
그쵸. 군처럼 정말 상하 명령 복종 이게 심한 곳.
네, 네, 네,
그리고 조사도 아닌데 그냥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그만큼 이 상황을 엄중하게 느끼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근데 그것 또 하나는 707 특임대가 이제 한 11시경에 이천에 있는 특수전 사령부가 이천에 있거든요.
예.
거기를 출발해서 쭉 이제 서울 여의도로 이제 가고 있는 도중에 대통령이 전화를 했다는 거예요.
예.
특수전 사령관한테.
직접.
네. 707 특임대가 지금 어디쯤 가고 있냐.
질문은 어디냐?
네. 지금 그러니까 그 상황을 체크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 지휘통제실이라는 곳에서
그거는 뭘로 받아들이면 됩니까?
대통령이 이 모든 작전의 최고 책임자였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빠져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원래대로 하면 계엄 상황은 계엄사령관이 모든 지휘를 하고 특이한 상황에 대해서는 국방부 장관을 통해서 지휘를 받을 수 있게끔 돼 있는데 지금 이게 아니라 대통령이 직접 전화를 해서 야, 707 특임대 지금 어디 가고 있어?
어디야? <laughs>
라고 확인을 했다는 거예요.
예. 네네.
그 말은 뭐냐면 이 모든 전체 작전 상황을 대통령이 인지를 하고 있었고 정보를 취득하고 있었고 판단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지휘도 하고 있었다고 봐도 되는 거죠?
그런 거죠. 그러니까 엉뚱한 곳에서 군 통수권자로서 이 계엄 상황을 직접 지휘를, 물론 비상계엄 상황에는 주요한 상황에 대통령이 지휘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예.
근데 지금 이 상황은 굉장히 중요한 이게 포인트인 이유가 뭐냐면 작전의 최고 책임자가 누구냐. 우리 5.18 때도 발포가 어떻게 이루어졌냐.
네.
발포의 최고 책임자가 누구냐를 지금도 우리가 사실은 전두환 씨가 사망하기 전에도 확인도 못했고 지금도 못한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이 작전의 실제 최고 책임자가 누군지를 확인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데 수사 과정에서는 알려지기까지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릴 거잖아요.
예.
근데 오늘 특전사령관이 대통령이었다. 대통령이 다 확인하고 있었다. 그리고 끌어내리라고 한 것은 국방부 장관이었다. 그러니까 국방부 장관을 빨리 수사를 통해서 왜 당신이 국회의원들을 헌정을 유린하고 국헌을 문란시키는 이 헌법기관을 무력화시키는 이 반헌법적 상황을 당신이 했냐, 당신의 판단이었냐, 또 누구의 지시를 받았느냐를 가는 과정에 이걸 확인하는 과정에 굉장히 중요한 오늘 증언이 오늘 나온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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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나는 포고령 작성은 어디서 했느냐 이것도 아니겠습니까?
네. 포고령 작성도 이제 사실은 이제 어제 그 국회 국방위 전체회의에서 계엄사령관이 나는 몰랐다.
예. 예.
계엄사령관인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포고령을 발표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한 10시 한 40 몇 분인가 받아봤는데,
3일 저녁 밤.
예, 밤에.
예.
그랬는데 포고령 발포 시점을 10시, 저녁 10시로 돼 있더라. 그래서 나는 사인하는 과정에 이거 11시로 바꿔야 할 것 같은데요? 라고 얘기를 해서 바꿨다. 난 요 하나만 바꿨다. 나머지는 나도 그냥 김용현 장관이 떡 줘서 이렇게 이야기하라고 그래서 나는 이렇게 했을 뿐이고 실제 누가 작성한지도 모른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 구체적이에요.
네.
내용이.
네.
예.
그러니까 이것도 김용현 씨가 줬다고 한다면 이 김용현 씨가 누구로부터 이걸 받아서 줬는지 국방부는 국방부가 언론 브리핑을 통해서 국방부는 작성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했어요.
예.
그러면 이 포고령을 누가 작성했느냐? 계엄사령부는 당시는 꾸려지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아마 모 기관에서 아니면 대통령과 김용현 씨 둘이서 모여서 작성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것들을 작성을 해서 이른바 바지사장으로 내세운 계엄사령관을 통해서 그거를 공표했다.
예. 대통령실에서 작성하지 않았을까라는 이야기도 좀 들려오기도 하고 이거는 이제 확인이 필요한 부분이겠죠.
그거는 이제 수사가 이제 필요한 영역인 거죠.
예. 예.
증언들이 오늘 속속 나오고 있고 이제 한동훈 대표가 언론을 통해서 발표했던 그 내용, 나는 이제 탄핵을 할 수밖에 없다.
네, 네, 네.
대통령의 직무를 집행하는 걸 정지시켜야 한다고 생각한다.
네.
라는 발언 이후.
그 표현이, 예, 그 표현이 좀 모호했는데, 그러면 지금 당장 대통령의 직무를 정지시켜야 한다고 판단하는 것이 이걸 탄핵을 하겠다라는 것인지 아니면 대통령의 하야를 뭐 유도하려고 하는 것인지를 이건 불분명한 상태에서 좀 모호하게 얘기했어요.
예. 네.
근데 이제 이른바 친한계라고 불리는 조경태 의원이나 이제 이런 분들이 나는 탄핵 표결에 찬성을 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고, 이런 것들을 보아하면 친한계 의원들한테 아, 우리는 탄핵 반대가 당론이 돼 있지만 내 생각은 좀 다르다라는 것들을 공개적으로 오늘 표명했다고 보여지는 것이죠.
예. 예. 이제 가장 저희가 이제 중심 있게 바라보는 것이 그것이죠.
네.
탄핵소추안의 표결이 가결이냐 부결이냐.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지금 아까 그 일부에서 신장식 의원님이 지금 8명 플러스 알파, 이제 그게 아직 확정적이지 않다, 이제 그렇게 보여지는데, 그
예. 일단 안철수 의원은 예, 그 전까지 내려오지 않으면 예, 나는 <laughs>
우선 확보가 된 거죠. 아니, 그 조경태 확보. 네, 네, 네. 조경태, 안철수 의원은 둘이는 이제 확보가 된 건데, 그 지금 이런 거로 보여집니다.
네.
그 계엄 해제 표결에 참여하신 18명의 국민의힘 국회의원, 이분들은 사실은 뭐 저희가 그 뜻은 굉장히 높게 평가해야 됩니다.
예.
왜냐하면 국민의힘 내부에서 표결을 못하게끔 추경호 원내대표가 끝까지 다 막았고, 5번을 문자를 보내서 혼란스럽게 만들었고, 한 50명 이상의 국회의원들이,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국민의힘 당사에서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아. 예.
그래서 이제 민주당에서는 지금 국민의힘 추경호 원내대표도 이른바 내란 동조 혐의로 고발을 한 상태인데, 그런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한동훈 대표는 계속 표결에 참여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계속 메시지를 날렸다고 하더라고요. 그 18명이 참여를 한 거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 정도는 사실은 이제 이 위법적이고 위헌적인 상황이라는 걸 인지하고 있는 국회의원들이기 때문에 그것들을 그 판결, 그거에 참여했던 분들은 아마도 지금까지의 상황을 보아하면 충분히 저는 물밑 접촉을 통해서 이거는 뭐 보수의 무슨 존폐의 문제가 아니라 국헌을 문란하고 있는 행위에 대한 헌법기관으로서 냉정하고 양심에 입각한 판단을 하게끔 그렇게 충분히 저는 설득 작업들이 해야 한다고 보고,
예. 올바른 판단을 한 것에 대해서는 잘했다 칭찬을 해야죠.
잘했다고 해야 됩니다. 예, 그건 분명하게 그 입장에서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건데 저는 잘했다고 보고, 그래서 그 판단이 맞았다라는 것을 다시 윤석열 대통령의 최근에 그 12월 3일 이후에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들을 보면서 국민의힘들이 불면의 밤, 그때 번민의 밤, 제가 108번뇌라고 말씀드렸는데 108번뇌의 시간들을 이 밤 하루 동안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럼요. 그렇죠. 네. 네. 3일 밤 이후에 윤석열 대통령은 아직 국민 앞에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어떤 의견 표명도 하지 않고 있고.
네.
근데 이제 들려오는 이야기는 한동훈 대표를 만났고 이제 그리고 나서 한 이야기가 지금 이 사태를 인지를 못하고 <laughs> 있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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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지금 분노하고 있답니다.
예, 그게 뭘 뜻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뭘 분노한다는 겁니까?
지금 한동훈 대표가 아침에 그렇게 발언하고 나니까 그렇게 한동훈 대표가 대통령께 독대를 요청했을 때는 한 번도 독대를 안 해주셨는데 대통령이 한동훈 대표 독대를 요청했다는 거예요.
예. 예.
반대로.
일단 독대는 아니었던 걸로 드러났죠.
<laughs> 네, 네. 그래서 정진석 의원과 주진우 의원이 가서 그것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네. 네.
왜냐하면 누군가 증인이 있어야 돼요.
예.
그 공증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요.
네. 왜냐하면 자꾸 한동훈 대표는 대통령 만나고 오면 대통령실에서 엉뚱한 얘기를 한다라고 판단하고 있어요.
예.
본인의 의사와 달리. 그러니까 주진우 의원과 정진석 의원이 만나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끝나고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토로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나밖에 안 남았다. 모두가 나를 배신했다. 그래서 굉장히 흥분된 상태였다고 하더라고요. 한동훈 대표를 만나고 나서.
오늘.
네. 그러니까 아마 그 탄핵을 반대해달라고 요청을 했겠죠.
예.
누가 보더라도 그랬을 거로 보여져요.
예, 네.
그러면 한동훈 대표는 지금 본인은 지금 거의 꼭지가 돈 상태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나를 체포하려고 했고 구금하고 그래서 저기 그 남태령에 있는 수방사의 지하 그 벙커나 아니면 방첩사의 저기 지하에 그 갇히는 곳에
그것도 여쭤보고 싶은 거예요.
네, 네.
체포를 했다면 어떻게 하려고 했던 걸까요?
방첩사령부 지하에 그렇게 대규모로 그 가둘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예.
수방사에도 있고 그래서 이런 데로 분산 배치를 하려고 했던 것 같고요.
네. 아.
오늘 아마 언론 보도에 나올 거로 보여지는데 4일날 새벽에 동부구치소, 서울 동부구치소에 그 구치소를 좀 비우는 작업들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국방부가 그렇게 작업하고 있을 때 법무부가 회의를 하고 있었잖아요.
네.
12시쯤에 그 감찰관이 그 사표 쓰고 나온 그 현장에서 법무부 장관이 회의를 하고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 이 비상계획에 따르는 법무부가 조치해야 될 내용들을 그때 회의를 하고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동부구치소, 서울에 있는 동부구치소를 비우는 작업을 했다는 거예요.
네. 네. 네.
자, 이해가 가시죠? 그건 뭐냐면 국회를 해산하면서 체포조를 통해서 국회의원들을 잡아들이면 방첩사가 이제 합동수사본부가 되니까 수사하는 곳이니까 방첩사 체포조들이 잡아온 사람들을 수방사 군사경찰 그 안에 있는 그 구치상 같은 곳과 그다음에 방첩사 안에 있는 그런 구치장 같은 곳이 있거든요.
네.
그런 데로 사람들을 잡아들이죠.
예.
그리고 수사를 하죠.
예.
그리고 수사를 해서 그 사람들을 동부구치소로 보내야 되니까 그 공간을 비워놓은 거예요.
예.
이제 이런 상황을 이제 한동훈 대표가 다 보고를 받은 거죠. <laughs> 근데 대통령이 굉장히 흥분한 상태에서 경호처를 통해 가지고 막 차량 다 준비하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안가에서 만난 것 같아요.
예.
한동훈 대표를 그 안전가옥에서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고 대통령이 돌아와서 경호처를 통해 가지고 빨리 이제 국회로 갈 테니까 다 준비해라라고 갑작스럽게 지시를 했고 실제로 그 윤석열 대통령이 뭘 얘기할지를 모르는 상태로 준비를 했다는 거지 않습니까?
예. 네. 예, 네. 일단 이동을 한 거죠. 윤석열 대통령이 저희가 그 이동했다는 소식을 듣고 MBC도 특보를 준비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동을 하다가 네. 그래서 국회의장이 깜짝 놀라서 이거 지금 국회 상황이 그런 상황이 아니다.
예.
그렇게 해서 그 대통령이 오지 말라고 요청을 했고 그 당시에 국민의힘의 비상의원총회가 열리고 있었는데 그 자리에 와서 윤석열 대통령이 뭐 탄핵을 막아야 된다 얘기하고 또 왜 내가 이 비상계엄을 했는지를 구구절절하게 또 그 자리에서 설명을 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게 그냥 급박하게 결정되는 상황인 거지 않습니까?
그냥 막 그냥 하는 거죠. 자기 결정인데.
지금 윤 대통령의 상황을 그렇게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이런 걸 봤을 때.
그때 제가 방송에 나왔는데 도자기가 많이 있는 이 상점에 화난 코끼리가 들어와서 막 휘저으면서 도자기를 깨고 있는 상태.
정신 상태. 예. 아.
그래서 빨리 이 코끼리, 화난 코끼리를 이 도자기 상점에서 빼내야 되는 상태로 보여지고, 그러니까 지금 국무회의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예.
그래서 비상계엄 관련돼서는 비서실장과 안보실장의 동의도 받지 않고, 그리고 지금 이런 여당의 원내대표나 대표단과의 무슨 어떤 합의도 이루어지지 않고
현재 지금 윤 대통령은 굉장히 혼란이란 단어도 거기에 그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화가 난 상태입니다. 네, 네, 네,
뭔가 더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저희가 지켜봐야 되는 게 일단은 내일로 표결이 예정돼 있고 이게 가결이냐 부결이냐를 저희는 지켜봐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나라는 어떻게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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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무리를 좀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경제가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이렇게 헌정이 문란한 상태까지 왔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정리를 안 하게 되면 대외 경제에 미치는 파급 효과가 엄청 커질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저는 대한민국이 이 건강한 시민의식과 이 민주주의의 성숙도가 이렇게 무르익었기 때문에 이거를 바로 잡을 거라고 보고 있고 미국에서도 그렇게 해서 민주주의적으로 이걸 바로 잡을 거다.
예. 예.
이렇게 미 국무부에서 표현을 했거든요.
회복력도 굉장히 빠른 대한민국이라고.
빠르다. 예. 그래서 저는 국민의힘이 충분히 저는 이 상황을 번민의 밤을 거치고 판단해 주시길 기대하고 그러지 않게 되면 굉장스럽게 대한민국은 지금 국정불능 상태, 국정이 마비된 상태로 돼 있어요.
네.
대통령에 의해서.
예.
그래서 이 국무위원들이 제대로 국무를 할 수 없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이걸 집권여당에서 냉정하게 판단하고 대한민국의 헌법을 질서를 지키는 방향으로 의사결정을 내려주시기를 꼭 당부드립니다.
국민의힘의 국회의원들에게 국민의 눈이 지금 쏠려 있는 상황이고 이거는 역사에 길이 남을 오늘과 내일이 되지 않을까.
네. 네.
그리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가 어떻게 지켜져 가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시점에 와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네.
오늘도 4시간 차 달려서 와주셨다고 <laughs> 이 시간 함께해 주시기 위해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네.
예, 마무리 바로 예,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최용선 민주연구원 부원장과 함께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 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